영어 단어 어원 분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접두사 in이 not의 뜻을 가지게 되는 경우에 대한 열네 번째 영상입니다. 영어의 접두사 in이 not의 뜻을 가지게 되는 경우 어떤 단어 앞에 접두사 in이 붙으면 그 단어의 반대 뜻이 만들어집니다. Invisible, visible, 보이는, 가시적인이란 뜻이고요. Invisible, 보이지 않는, 무형의 또는 눈에 띄지 않는. Invisible man은 보이지 않는 사람이죠. 우리말로는 투명인간이라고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Invisible difference, difference는 차이인데요. Different에서 온 말이에요. Invisible difference, 분간하기 힘든 차이입니다. 미세한 차이라는 뜻이죠. Invisible defect, defect는 결함이나 결점이에요. Invisible defect, 눈에 띄지 않을 만큼 미미한 결점이에요. 다른 단어는 ineligible, eligible은 적격에 자격이 있는 이란 뜻인데요. Ineligible은 그 반대로 부적격에 자격이 없는 이란 뜻입니다. 또 다른 단어는 inedible, edible은 먹을 수 있는, 먹어도 되는 이란 뜻이고요. Inedible은 그 반대로 먹을 수 없는, 식용에 적합하지 않은 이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단어가 infidelity, fidelity는 충실이나 성실 또는 배우자에 대한 정절인데요. Infidelity는 그와 반대로 불신이나 배신 또는 배우자에 대한 부정을 뜻합니다. 또 다른 단어는 inconstant. constant는 변함없는 이란 뜻인데요. Inconstant는 그 반대로 변하기 쉬운, 변덕스러운 또는 신의가 없는 이란 뜻입니다. 파생어는 inconstantness. 접미사 ness는 성질, 상태, 성격을 나타내는 명사를 만들어요. Inconstantness, 변하기 쉬움, 변덕이라는 명사입니다. 다른 단어는 inconsolable. Consolable은 위안이 되는, 마음이 진정되는 이란 뜻인데요. 동사 console에서 왔어요. Inconsolable, 위로할 길이 없는. Inconsolable grief, grief는 슬픔이고요. Inconsolable grief는 위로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은 슬픔이에요. 다른 단어는 incontestable. Contestable은 다툼의 여지가 있는 이란 뜻인데요. 동사 contest에서 왔어요. Incontestable, 이론이나 반박의 여지가 없는. Incontestable fact, 이론의 여지가 없는 사실. Incontestable evidence, evidence는 증거예요. Incontestable evidence는 의심할 바 없는 증거입니다. 다른 단어는 incurious. Curious는 궁금한, 호기심이 많은 이란 뜻인데요. Incurious는 그 반대로 호기심이 없는 또는 무관심한 이란 뜻입니다. 또 다른 단어는 indefinite. Definite는 확실한, 뚜렷한 또는 분명히 한정된 이란 뜻인데요. Indefinite는 그 반대로 무기한의 또는 명확하지 않은, 애매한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ndefinite answer는 애매한 답변이에요. 또 다른 단어는 indestructible. Destructible은 파괴할 수 있는 이란 뜻인데요. Destruct에서 왔어요. Indestructible은 그 반대로 파괴할 수 없는, 불멸의라는 뜻입니다.
다른 단어는 indiscreet. Discreet는 신중한, 조심스러운이란 뜻인데요. Indiscreet는 그 반대로 지각 없는, 분별 없는, 경솔한이라는 뜻입니다. Indiscreet remark. Remark는 말이에요. Indiscreet remark, 신중하지 못한 말입니다. Indiscreet behavior. Behavior는 행동이나 행실인데요. 동사 behave에서 왔어요. Indiscreet behavior, 경솔한 행동입니다. 영어의 접두사 in이 not의 뜻을 가지는 경우 어떤 단어 앞에 in이 붙으면 그 단어의 반대 뜻이 만들어집니다. 감사합니다.